이천이십이 학년도 성공회대 수시모집 이 부 성공회대학교 수시모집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과 성적으로만 선발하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없는 학생부 교과 전형은 크게 아홉 개 과목만 반영하는 전형과 전체 과목을 반영하는 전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중 아홉 개 과목만 반영하는 전형. 아홉 개 과목만 반영하는 전형에는 교과 성적 전형, 사회기여자 및 배려 대상자 전형, 기회균형 선발 전형, 농어촌 학생 전형이 있습니다. 교과 성적 전형은 국내 고등학교 졸업 또는 예정자나 동등 이상의 학력이 인정된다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사회기여자 및 배려 대상자 전형, 기회균형 선발 전형, 농어촌 학생 전형은 각 전형별 지원 자격을 갖춰야 지원할 수 있습니다. 교과 성적 전형은 네 개 학부에서 백팔십오 명을 선발하고 사회기여자 및 배려 대상자 전형은 네 개 학부에서 아홉 명, 기회균형 선발 전형은 네 개 학부에서 열세 명, 농어촌 학생 전형은 네 개 학부에서 열한 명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국어 또는 수학 교과에서 세 과목, 영어 교과에서 세 과목, 사회 또는 과학 교과에서 세 과목, 총 아홉 개 과목의 석차 등급을 학년, 학기, 이수 단위 구분 없이 반영합니다. 이때 국어 또는 수학, 사회 또는 과학은 교과별 혼용이 가능합니다. 검정고시 출신자의 경우 교과 성적 전형과 기회균형 선발 전형에 지원할 수 있으며 검정고시 전체 과목의 평균 점수를 점수별 등급으로 산출해 반영합니다. 전체 과목 평균이 백 점인 경우 일 등급, 구십구 점 이상 백 점 미만은 이 등급, 구십팔 점 이상 구십구 점 미만은 삼 등급으로 계산합니다. 작년도 교과 성적 전형 최종 합격자의 성적을 살펴보면 성공회대 반영 과목 적용 시 평균 등급은 이 등급에서 이 등급 중후반이었으며 최저 등급은 대부분 이 등급 중반에서 삼 등급 중반까지이나 일부 학부의 경우 오 등급 초반까지 있었습니다. 다른 평가 요소 없이 아홉 개 과목의 등급만 반영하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 최종 합격자의 학생부 등급에 비해 높게 나타나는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중 전체 교과 반영하는 전형, 전체 교과를 반영하는 전형은 정원 내 특성화 고교 교과 성적 전형과 정원 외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이 있습니다. 특성화 고교 교과 성적 전형의 경우 미디어 콘텐츠 융합 자율학부와 아이티 융합 자율학부에서 총 열 명을 선발하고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은 아이티 융합 자율학부에서만 세 명을 선발합니다.
이 두 전형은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 또는 예정자로 전문교과 삼십 단위를 이수하고 성공회대가 지정한 동일계 인정학과 기준에 맞는 학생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성공회대 양식의 특성화고교 출신자 동일계 확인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며 학생부 온라인 제공 미동의자와 이천십사 년 이월 이전 졸업자는 학교생활기록부도 제출해야 합니다. 작년 최종 합격자의 교과 성적을 살펴보면 평균 등급은 이 등급 초반에서 삼 등급 중반이었으며 최저 등급은 이 등급 초중반에서 삼 등급 후반까지 있었습니다. 성공회대학교 학생부 교과전형 포인트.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없다. 학년, 학기, 이수단위 구분 없이 국어 또는 수학 교과에서 세 과목, 영어 교과에서 세 과목, 사회 또는 과학 교과에서 세 과목, 총 아홉 개 과목만 반영한다. 단, 특성화고 관련 전형 제외. 특성화고 관련 전형은 전체 교과를 반영하고 성공회대의 동일계 인정기준 학과에 맞아야 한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학년도 성공회대학교 수시 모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